하즈 하즈. 칸나나 칸나나. 잠시만요. 오늘 할 말을 적었는데 어디 가버렸어. 할 말이 사라졌어요. 잠시만요. 나의 대본, 나의 대본. 대본은 마동이들이 처리했다고요? <gasps> 처리했어? 안 되는데? 그러면 안 되는데. 할 말이 없어지는데. 할 말이 없다고 하면 좀 안 될 것 같은데. 잠깐만. 나 더운데 왜 겉옷 입고 있었지? 최근에 너무 더워요, 진짜. <laughs> 진짜 너무 더워. 밖에 너무 더워서 어떻게 이렇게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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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울 수가 있지? 할 정도로 너무 더운 거예요. 나 거의 녹을 것 같아. 그래서 기온도... 근데 기온 그렇게 높나? 35도? 34도? 근데 거기에 습도가 추가되니까 그냥 더운 게 아니라서 끈적끈적하게 더운 거예요. 진짜 끈적끈적해. 내 몸에 뭘 발랐나 할 정도로 끈적끈적해. 그 뭐지? 루나의 엄마가 보고 있던 프로그램이 있어요. 예능이라고 해야 되나? 거기에 나오는 여자아이? 여자애가 나 이거 한 번쯤 한번 해보고 싶었어 라고 하면서 공기놀이에 공기를 꺼내는 거예요. 일본 프로그램인데도. 그래서 순간 루나는 어? 어? 이게 왜 거기 있지? <laughs> 이게 왜 거기에 있지? 심지어 왜 이걸 알지? <laughs> 생각하면서 <gasps> 옆에서 보고 있었는데, 일본에는 진짜 그 뭐지? 공기놀이 비슷한 게 있긴 한데 오테다마라고 해서 좀 공기놀이의 공기보다 큰? 약간 동그란 큰데 천으로 만들어진 게 있어요. 안에 옛날에는 팥 같은 거 넣어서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누나는 한 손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. <laughs> 손이 작아서 그래. 그거를 양손에 들고 두 개나 세 개 던지는 그런 놀이가 있어요. 근데 한국식의 작은 공기는 일본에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걸 대체 어디서 샀지? 어디서 샀지? <laughs> 이 생각이 좀 들어서, 근데 왜 이걸 알고 있지? 생각도 드는 거예요, 그 와중에.
그래서 에이, 일본에서 파나? 아니면 한국에 놀러가서 샀나? 했는데 궁금해서 진짜 야후에 검색을 했어요. 그랬더니 한국에 공기놀이 공기가 파는 거예요. <laughs> 팔아서 <gasps> 팔잖아! 이거 판다고? 아, 얼마지? <laughs> 얼마지? 하고 신기해서 봤는데 얼만지 알아요? <laughs> 그 공기가 얼만지 알아요? 580엔 플러스 400엔 배송비. <laughs> 총 900엔 정도? <laughs> 그러니까 가격 진짜 왜 그래? 할 정도로 너무 비싸서 깜짝 놀랐어요. 이거 가격 뭐야? <laughs> 거의 1000엔 한다고? <laughs> 하면서. 근데 그 와중에 오징어 게임 버전도 있었어. 아마 그 오징어 게임 영향 때문에 사람들이 알게 돼서 파는 것 같은데, 근데 너무 비싸. <laughs> 너무 비싸. 약간 루나의 기억상 한국 문구점인가? 문구점이어야 되나? 장난감 가게? 그런 데서 옛날 기준이긴 한데 500원 정도로 팔았던 걸로 기억이 나서 1000엔이면 한국에서 거의 10,000원인데? <laughs> 10,000원짜리 공기놀이? 생각해서 약간 일본인 친구 있으면은 선물 줘도 좋아할 것 같아요. 근데 그거 보니까 약간 오랜만에 하고 싶어졌어. 루나 공기놀이 해봤어요, 약간. 근데 손이 작아서 그 손등에 올리고 잡잖아요. 그거 거의 못 잡았어. 한 개 잡거나 두 개 잡거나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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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<laughs> 한 개밖에 못 잡았다 이러면서 <laughs> 기억나.